여러분 안녕하세요. 근데 지금 햇빛이 너무 예뻐가지고, 근데 오늘 보니까 습도가, 원래 바레인 습도가 막 거의 지금 서울 날씨처럼 엄청 습하고 막 90도 막 이렇거든요. 근데 오늘은 습도가 이렇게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35도밖에 안 돼가지고 여기, 그래서 한번 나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바레인에 별로 그렇게 볼 것들은 별로 없는데 floating island라 그래서 물 위에 집들이 좀 많아요. 약간 여행하는 느낌으로 여기 앞에 한번 친구하고 은희하고 산책해 보려고 해요. 같이 가요. 안녕. 여기 바다 있는 쪽, 이쪽이 다 floating island예요. 저기 보면 다 지금 요트 타고, 아무튼 그런데 저기 보면 다 배 타고 이렇거든요. 그래서 저쪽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 너무 신나. 나 보여? 꾸민 거?
어. 왜? 아니, 화장은 언제 했냐?
오랜만에 외출한다고.
카페 가는 중.
오랜만에 외출해서 신났어. 누가 보면 바닷가 놀러 가는 줄. 오늘 구름도 있어. 오늘 사진 예쁘게 나오겠다. 그냥 일로 쭉쭉쭉쭉 갔었던 것 같은데.
응.
여기 가로질러서, 그치?
아, 이쪽이었나? 이 코너가 그건 것 같은데.
아니, 오늘 내가 중고나라에 전기장판 올렸거든?
응.
근데 어떤 할아버지인 거야.
응, 응, 응.
근데 전화로 자꾸 영어를 잘 못해가지고 السلام عليكم 막 이래.
어,
근데 내가 hello 이랬어.
어,
그러니까 السلام عليكم 계속 이래. 그래서 내가 عليكم السلام 이랬어.
어, 어, 어.
그러니까 어허허 막 이러면서 야, 오늘 하늘 진짜 예뻐.
여기 원래 구름이 있었나?
아니, 없어. 오늘 우리가 lucky야. 어떻게 우리가 오늘 나오는 걸 알고.
기분이 좋군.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생산적으로 나와야 돼. 집에만 있으면 이래놓고 5시까지 움직이지도 않고 잠만 잤어.
맞아.
<laughs>
여기, 여기.
맞아. 아, 근데 내가 생각한 파란색 바닷빛이 아닌데?
색깔이
저 다리를 가보자. 약간 찍으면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은데?
음, 괜찮아.
어때? 새똥 개 많아. 알고 앉았어? 만 봐도.
잠깐만, 랜턴스 바로 여기였네. 여기야.
아, 헐.
<laughs> 지금.
<laughs>
너무. 오, 하늘.
하늘 미쳤다. 어, 이쪽 괜찮은데? 이렇게, 이렇게. 저기 그냥 수영장이고, 수영장. 막 찍을게. 아니야, 왜? 한 100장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나 찍어줘. 난 열심히 찍어주는 <laughs> 그니의 모습. 아니면 이렇게 물이 좀 더 나오게 이렇게 찍어. 그럼 바닷물이니까 깨끗할걸? 그럼 뭐냐? 우리 약간 여행 온 것 같다.
맞아.
여기 약간 거기야. 알파히디. 두바이 알파히디. <laughs>
진짜 신기하게. 구멍이다.
지금 저희는 바닷가 쪽으로 걷고 있어요. 아, 차가.
찝찝해.
다 왔어요.
근데 어떻게 저런 해변에도 저 가운하신 옷을 입고.
<laughs> 벗을 생각을 안 해. 여기 여자들 불쌍해.
맞아.
재밌겠다.
여긴 근데 파도도 안 쳐가지고. 그치?
응, 애기들이 많네.
어, 애들 놀게 좋은 것 같아.
You come for swim?
No, I just came to see the beach.
To see the beach.
Yes.
Before not allow no to everybody swim.
Huh?
Everybody now swim.
Oh, yeah, right. It's popular, looks popular.
Korea, I have to go Korea. I like Korea.
You like Korea? What is?
뭐 하는 건가?
요가인가 봐.
Yes.
뭐야, 요가 아닌데? 기도 아니야?
아, 기본가 보다.
Climate good for Korea?
Sorry.
Huh? Korea good?
Sorry, we wanna stay by ourselves, alone.
Okay. Okay.
Sorry.
진짜 예쁘게 나온다.
그치?
응. 진짜 하나도? 어떻게 바닷물이 안 차가울 수가 있지?
햇빛이 하도 노출돼서 그런가? 애기들이 쉬했나? <laughs> 너 기다렸어. 일찍 나왔네? 일찍 나왔어.
아, 근데 나 1시간 뒤일 것 같은데.
아, 진짜?
그것 때문에. 나 7, 80 문 여는 거 모르는데.
누구세요?
아니!
좋겠다. 셋이 영국 가고 셋이 아주 그냥 예쁘네요.
영상 찍어요?
응.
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찍어도 돼?
런던 가요. 파운데이션 안 발랐어. 나 이마에만 파운데이션 발랐어. 이마만.
여기 위로, 눈 위로.
어. 그래서 눈화장 열심히 했어, 오늘 나는.
그래, 니네 좀 앉아.
하루 종일 서 있어야 되는데 이게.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아, 그네. CS가 두 명이네?
CS 둘이 잘 놀고 한국인 셋이 잘 놀겠네.
FD는 다 동유럽 애들이겠지?
야, 니네 진짜 예쁘다. 평소 모습과 달라. 진짜 어색하다.
어제 분명히 같이 안경 쓰고 볶음밥 먹던.
혹시 몰라서 이거 안경이랑 face shield 가져왔어.
어, 언니 천재.
와, 저게 있냐? 대박이다.
천재. Hello, we are waiting for the transport. Hello, we are waiting for transport. We are waiting in Amwaj. Actually, our pickup time is 30, yeah, 9:30. 2 minutes, 2 minutes, 2 minutes, 2 minutes.
진짜?
2minute 안에 보낸다는 얘기 아니야?
아니, 1 minute이 아닌 게 어디예요, 언니? 맨날 1 minute, 1 minute.
아, 그랬어?
응.
얘네 2minute 안 믿어.
난 10 minute도 안 믿잖아. 다 안 믿어. 오셨다. 봤어? 오셨다.
가냐, 가냐. 잘 가라.
돈 많이 벌어서 올게요.
안녕.
먼저 가세요. 네. 나는 2 minute이요? 언니, 안녕. 네, 런던에서 맛있는 거 사올게요.
알았어. 빠이.